학생 수 감소로 통폐합 위기에 놓인 소규모 학교들이 학교 살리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도시와 차별화된 맞춤형 교육으로 재도약 발판을 마련한 학교들을 찾아가서 비결을 들어봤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신입생을 단 한 명도 받지 못한 보은 회인중. 전교생이 6명까지 줄어 폐교 우려가 컸는데 올해 신입생이 4명이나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진학할 예정이었던 학생까지 끌어모은 변화의 핵심은 맞춤형 교육. 모든 수업은 1대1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수업이 끝난 뒤에는 선생님의 지도 아래 전교생이 밤 8시 반까지 교내 공부방에서 자율학습을 합니다.
도시 학교랑 다르게 개인 개인 한 명씩 선생님께서 봐주실 수 있어서 모든 학생들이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경찰과의 업무 협약으로 순찰차 하교 서비스까지 제공하면서 교통이 불편한 단점도 해결했습니다.
소규모 학교가 지닌 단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만들어 학부모와 지역사회로부터 신뢰를 얻게 되고.
방과 후 수업이 한창인 또 다른 소규모 학교. 한때 분교가 유력했던 이곳도 올해 신입생 7명, 전학생 2명을 받았습니다. 주변 환경을 활용한 체험학습과 전국 우수학교로 선정된 예체능 방과 후 수업이 비결입니다.
궁금하면 무조건 손들고 물어보고 선생님이 뭔가 다른 애들한테 막 집중 안 하고 일일과해? 그런 느낌?
300여 명의 농촌 유학생을 유치한 단양 한드미 마을과 아토피 치료학교로 거듭난 청주 문희초 도원분교 사례까지 위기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